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는요, 남도한바퀴 최유랑 리포터와 국악소녀가 함께 갔는데 오늘은 무안과 신안입니다. 저와 함께 남도한바퀴 출발!
남도의 명소를 권역별로 묶어 동네 마실 돌듯 한 바퀴 휙 둘러볼 수 있게 만든 관광지 순환버스 남도한바퀴. 이번에는 무안 신안 코스에 몸을 싣고 달려 달려! 무안 신안 코스는 주말이 아닌 금요일 코스임에도 표가 없기로 유명한데요. 오늘도 매진 임박! 이었으나 갑자기 내린 가을비로 인해 스물아홉 명만 버스에 올랐습니다.
예, 신안 증도에 도착하시면요, 소금 박물관과 또 어, 거기에 있는 전망대를 보시고 신안 증도의 가장
첫 번째 코스로 향하는 버스 안은 설렘으로 가득합니다.
여기를 딱 봤더니 아,
칠십 평수 한 번도 안 다녀봤거든요. 근데 인터넷으로 엄마 좋은 데가 있다고 갔다 올라냐고 그래서 어딘데 예약되만 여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짱뚱어를 한번 이제 먹어봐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도 있고.
이 남도한바퀴 생김새로부터 안 가본 데를 다 가보고 또 구경하고.
저렴한 가격에 문화관광해설사의 안내, 그리고 당일 코스라는 점이 매력적인 남도한바퀴. 드디어 첫 번째 코스 소금박물관, 소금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박물관 앞에 서 있는 저것은 맘모스?
그때 살았던 맘모스가 생전에 살고 살 때 필요한 소금을 찾아서 지구상을 이동하게 된답니다. 음. 그런데 이제 그 맘모스가 움직일 때 또 그 맘모스를 사, 어, 사냥했던 사람들도 같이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같이 이동했기 때문에 맘모스 스텝 또 혹은 스, 어, 소금길이라고도 한답니다.
맘모스 스텝을 따라가며 소금의 역사와 문화, 소금 장인들의 일상, 그리고 소금이 만들어지는 과정까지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소금 박물관. 막연히만 알고 있던 증도 소금의 우수성까지 제대로 배울 수 있습니다.
여기는 갯벌 천일염이라고 그렇습니다. 예, 갯벌에서 증발을 시켜서 이렇게 체험을 하기 때문에 어, 갯벌 속에 들어있는 미네랄이 함량이 굉장히 많아요.
갯벌천일염?
그래서 어, 증도 소금이 아주 좋아요.
증도를 소금섬이라 부를 정도로 증도 하면 소금이 가장 먼저 떠오르지만 바로 이 함초 역시 빼놓을 수 없는 존재. 바닷물을 먹고 사는 염생식물인 함초는 짠기와 함께 갯벌의 좋은 성분을 그대로 품고 있는 건강식품입니다.
음, 되게 생각보다 짭짤해요.
함초를 포함한 칠십여 종의 염생식물이 피어있는 식물원을 돌아본 뒤에는 간단한 염전 체험도 해볼 수 있고, 증도에서 일궈낸 각종 소금들까지 만나볼 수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단연 인기는 황토갯벌에서 전통 방식으로 생산한 토판염입니다. 오랜 시간과 노력을 쏟아 얻어낸 만큼 풍미와 품질이 뛰어난 소금이죠.
끝맛이 감칠맛이 많이 돌고요. 이제 갯벌에서 했기 때문에 친환경적이고 칼륨이랑 이제 마그네슘, 이제 칼륨, 칼슘이 되게 많습니다. 미네랄이.
간식마저도 소금섬답게! 다양한 소금 토핑을 뿌린 소금 아이스크림은 오직 증도에서만 맛볼 수 있는 별미입니다. 어때요? 솔직히 좀 짜죠?
근데 이거 한 개도 안 짜요. 저는 짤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 아이스크림의 단맛이 좀 커졌다 해야 되나? 되게 신기한데?
소금 아이스크림으로 입맛을 돋웠다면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배를 채울 시간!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아니 다들 뭘 그렇게 비비고 계세요? 네?
함초 비빔밥 생선구이.
함초라는 단어도 처음 <laughs> 처음 들었고요. 아우, 맛있네요. 맛있어. 우리가 육지에서 먹을 수 없는 거 그런, 예, 그런 식품들을 먹게 되니까 좀 맛도 있고 또 자연에 대한 감사도 있고.
함초와 소금을 이용하는 이 집의 대표 메뉴 하나 더!
함초에 이렇게 재놨다가 숙성시켜서 고기를 오븐에다가 구우니까 훨씬 담백하고.
이름하여 함초로 맛을 낸 목살구이 쌈밥 정식! 지글지글 소리부터 맛있는 목살 위에 알싸한 파채와 데친 함초까지 올려주면 손님상으로 나갈 자격이 주어집니다. 증도의 지역색을 제대로 살린 한상. 심지어 밥에도 함초, 물에도 함초. 어떤 요리에 넣어도 좋고 몸에도 좋으니 주저할 것 없이 내숭 없이 한상 크게 싸기 시작하는 송유라 아나운서. 자꾸자꾸 먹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시청자분들을 위해 어떤 맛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좀 짭짤한 맛이 나면서 음, 입안에 지금 바다의 향기가 풍겨지고 있습니다. 약간
함초를 길러낸 갯벌을 바라보며 밥을 먹으니 더욱 맛있을 수밖에 없겠죠. 속을 든든히 채운 후에는 바로 옆에 위치한 우전 해수욕장으로. 고운 모래, 맑은 물 덕분에 여름에는 엉덩이조차 붙이기 어렵지만 가을에는 넓은 해변을 마음껏 독차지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와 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마음도 뻥 뚫리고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가 한 방에 확 날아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바다에 왔다면 꼭 해야만 한다는 물수제비 뜨기. 과연 송유라 아나운서의 실력은?
이번에는 모래사장에 뭔가 적기 시작하는데요. 본인 이름을 먼저 적고.
보검 씨 사랑해요.
저도 사랑합니다. 다음으로 들릴 코스는 증도의 명물 짱뚱어 다리, 짱뚱어 다리입니다. 이천십이 년 한국관광공사에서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곳 백 곳 중 당당히 이 위에 이름을 올린 섬 증도. 그만큼 볼거리가 많은 증도에서도 사람들이 꼭 한 번씩은 들른다는 짱뚱어 다리는 드넓은 갯벌 위에 놓인 길이 이백칠십 미터의 보행교인데요. 썰물 때 다리를 따라 걸으며 짱뚱어, 농게, 칠게 등 갯벌 생물을 관찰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청정 갯벌이 아니면 찾아볼 수 없다는 짱뚱어와 게가 지천이니 증도 갯벌 얼마나 깨끗한지 아시겠죠?
아, 그래요? 어머님도 어떠세요? 지금 보시니까. 개판이에요? <laughs> 여기도 개, 저기도 개, 그냥 이렇게 쓸어 담으면 다 담길 것 같아요. 완전 개판입니다. 개판. 개판이에요.
지금보다 더 개판이던 예전에는 바닷가 사람들의 밥상에 자주 올랐던 칠게.
게 볶음도 하고
우와, 우와.
젖도 담고.
그다음에 학독에 갈아서 키토산 젓갈도 만들고 그 젓갈로 밥도 비벼 먹고 많이 했죠.
아, 옛날에 그럼 선수 잡으러 다녔.
튀겨 아니 선수 선수 잡지는 못했는데 시장에 가서 사다가 먹었죠. 아, 선수 잡도 못해.
어머니, 오늘 이거 잡아 가셔가지고 다시 담가볼까요, 한번?
아니요, 저는 잡으러 들어갈 용기가 없어요.
한나절 신안 투어를 마치고 잠시 눈을 붙이는 탑승객들. 이건 역시 버스 여행의 장점 중 하나인데요. 그동안 버스는 달리고 달려 마지막 코스인 무안 생태갯벌센터에 도착합니다.
영상에서 뭐가 튀어나오는 것처럼 보이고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쓰리디 입체 영상을 통해 갯벌 환경과 당장이라도 손에 잡힐 듯 생생한 갯벌 생물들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생태갯벌센터의 문을 열고 나오면 진짜 갯벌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무려 천이백만 평의 넓은 규모. 끝이 보이지 않아 수평선이 아닌 개평선으로 불리는 무안 갯벌의 품에 안겨봅니다.
신안 염전부터 이 우전 해변, 장뚱어 다리, 이 무안 갯벌까지 정말 다양하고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제가 마음속에 담고 갑니다. 비록 오늘 비도 오고 혼자였지만 저만의 힐링 타임이 됐던 것 같아요.
언제 어느 코스든 혼자 혹은 함께 타도 좋은 남도한바퀴. 남도의 명소와 그 사이사이에 숨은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지금 당장 남도한바퀴 버스에 몸을 실어보세요.
옛날에 한번 그 개를 내가 잡아봤어. 예. 바닷가에 가서 날아가갖고 했는데 그 개를 내가 보니까 너무 좋았어.
또 설명해 놓은 거 들어보니까 갯벌이 얼마나 중요한지, 왜 갯벌을 살려야 되는지 그런 것을 알게 돼서 좋아.
어디를 가든 하루하루 생활을 힐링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보내고 있죠.
남도 한 바퀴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쭉!